전시 전문기업 메쎄이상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전시를 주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전시는 단순한 이벤트나 축제가 아닌 새로운 비즈니스의 장을 만듭니다. 참가 기업과 바이어 모두에게 최적의 파트너를 연결시켜줍니다. 메쎄이상이 만드는 비즈니스의 장은 시간이나 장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에프엠에스를 통해 기업과 참관객의 데이터를 관리하고 이에스 트렌드로 검색 데이터까지 분석할 뿐만 아니라 링크온 비즈, 쭈쭈쭈, 코베앱 등 다양한 오투오 서비스로 차별화된 기회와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데이터는 어디에서 올까요? 연간 팔십육 회 전시회 개최를 통해 만 삼천사백 개사가 전시에 참여하고 백이십칠만 명의 참관객이 방문하며 약 사백만 명의 참관객 데이터, 이십일만 오천 개사의 기업 데이터를 보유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축적되는 빅데이터를 활용해 기존의 시장을 분석하여 트렌드와 수요자의 니즈를 파악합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전시 서비스를 제공하여 시장의 흐름을 선도해 나갑니다. 국내 최대 전시 주최사인 메쎄이상은 대표 전시인 코리아 빌드, 코베 베이비 페어, K 펫페어, 고카프, 시장의 변화와 트렌드를 반영한 메타버스 엑스포, K 하스피탈 페어, 카덱스 등 다양한 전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전시장치 서비스, 빌드만을 통해 참가 기업의 브랜드 가치를 높여줄 디자인 시공까지 책임지고 있으며 공간적 한계를 뛰어넘는 티에프에스 텐트 기반의 전시장 임대 사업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국내 최초로 민간 전시장 수원메쎄를 운영하고 충북의 첫 번째 컨벤션 센터 청주 오스코의 위탁 운영 사업자로 선정되었습니다. 또한 아시아 최대 규모의 종합 전시장 야시오부미의 운영을 맡아 대한민국 산업전시회 코인덱스를 성공적으로 개최하였습니다. 이제 메쎄이상은 국내를 넘어 전 세계로 영역을 확장하여 전시 주최, 장치 서비스, 공간 운영까지 전시산업 전 영역을 이끄는 글로벌 기업으로 나아갑니다. 메쎄이상은 비즈니스 마케팅 플랫폼입니다.